이곳에서도 여러분을 서포트하겠습니다. 대원님, 오랜만에 뵙습니다.
김가면이로군. 여긴 무슨 일이지?
벌처스는 어디든지 여러분과 함께하니까요. 대원님을 돕기 위해 따라왔습니다.
돕든 말든 네 자유다. 하지만 방해는 말아라. 지금은 상황이 복잡하다.
흑지수 씨 때문이로군요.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인 것 같군.
제 추측이라면 다행입니다만 꼭 흑지수 씨에게 복잡한 감정을 품고 계신 것처럼 보여서요. 만들어질 때, 아니, 태어날 때부터 어마어마한 힘을 가졌던 그분께 말입니다. 주제넘지만 그렇게 생각해버렸습니다.
네 착각이다.
죄송합니다, 대원님. 하지만 흑지수 씨는 대원님과 닮은 구석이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복제인간과 안드로이드는 다르다. 평범한 인간의 눈에는 비슷해 보이겠지만 쓸모없는 감상의 대상으로 날 끌어들이지 마라.
그렇지만 대원님의 몸도 백 퍼센트 기계는 아니지 않습니까?
구성 성분만으로 논한다면 너도 흑지수와 다르지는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 목적이 뭐지? 흑지수나 나나 인간에 가깝지만 인간은 아니라는 점에서 동일하다고 그 말을 하고 싶은 건가?
아니요, 전 그저 대원님이 흑지수 씨와 사냥터지기 팀에 대해 조금만 우호적으로 생각해 주신다면 어떨지.
이상한 소리군. 난 그들에게 적대적이지도 우호적이지도 않다. 그래도 작전에 필요하다면 사냥 터지기 팀을 만나보도록 하지.
이곳에서도 여러분을 서포트하겠습니다. 그래도 사냥터지기 팀과의 접촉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셔서 다행이군요. 그들은 유니온 상부의 직속 관할팀입니다. 간부들의 영향력이 아주 강한 팀이죠. 그래서 총장이 옳지 못한 일을 한다는 걸 알아도 명령을 거부하기 어려울 겁니다. 총장의 신병을 확보하려면 그들을 반드시 거쳐가야 합니다. 가능하면 그들을 설득해서 협력을 구하는 편이 좋겠죠. 일단 흑지수 씨가 제공해준 정보를 토대로 성 내부에 진입할 수 있는 경로를 확보했습니다. 그러니 우선은 성 내부 정찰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차원종이 나올지 모르니 조심하시고요. 낡은 장비는